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사구 daily 팔레트인데요. 퀄은 좋고 섀도우 조합 적당하게 낼 수 있는 저렴한 팔레트로 select해봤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에쥬아 아이즈온 문라이트 팔레트입니다. 브라운, 핑크, 오렌지 세 가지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아이섀도우 팔레트 세 가지 스타일 다양하게 연출해볼게요. 채루비의 뷰티썸! 제가 먼저 보여드릴 아이템은 daily shadow에 딱 좋은 브라운 팔레트 이 호 브라운 플래닛이에요. warm tone을 위한 정말 궁극의 아이템이에요. matte shadow부터 glitter, shimmer 정말 완벽합니다. 브라운 shadow로 eye hole과 under를 샥 발라줬는데 oh my god, warm tone 마음이 샤르르 녹아내립니다. 어쩜 이래요? 회갈색 기운이 감도는 컬러를 쌍꺼풀과 under에 발라 warm tone, cool tone 동시에 보이도록 해줬어요. 이 호 브라운 플래닛이 전반적으로 warm한 편인데 cool tone 컬러가 섞여 있어서 cool tone도 이 팔레트라면 브라운 메이크업 커버할 수 있을 거예요. 눈꼬리와 under 삼각존에 deep brown 컬러로 음영을 넣어줬는데 세상 존예스럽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 에쥬아 사구 팔레트는 무펄 음영 섀도우 팔레트로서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말캉말캉 점토 같은 제형의 glitter를 눈두덩이와 under에 올려줬어요. 가루 glitter가 아니라서 blending이나 밀착력이 우수해요. 에쥬아 글리터 중 가장 예뻐 보이는 peach gold glitter 일 호 갤럭시 샴페인. 자잘한 금펄과 큼지막한 실버펄이 mix되어 있어서 화려해요. 글리터 고정력이 좋아서 바르고 나서 문질러도 그대로랍니다. 청순미 넘치는 브라운 섀도우 팔레트 브라운 플래닛은 여기까지. 다음 스타일로 넘어가 봐요. 이번엔 삼 호 스파클 오렌지입니다. 처음 봤을 땐 발색이 잘 되고 어, 색상이 완전 가을 warm tone용이구나 했는데 막상 화장해보니 말린 오렌지 컬러라 은은한 느낌이었어요. 잔잔한 골드, 실버 펄이 중간중간 끼어 있어서 더욱 매력적인 색감이었죠. 베이스로 warm brown 컬러를 eye hole과 under에 발라줬어요.
붉은 오렌지 섀도우를 쌍꺼풀 라인과 under에 중점적으로 발라 도화설 메이크업처럼 연출해봤어요. 색상은 분명 warm한데 잔잔하게 깔려있는 펄들이 cool cool스러워서 카메라에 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아쉽네요. 눈꼬리와 under 삼각존을 위주로 camel brown 컬러를 발라 좀 더 그윽하게 만들어줬어요. 제가 사용해보고 깜짝 놀란 오렌지 브라운 shimmer 섀도우. 이게 정말 은은하게 발리는데 고급스러워요. 오렌지 섀도우 안 올리시는 cool tone 분들도 무난하게 커버할 수 있는 오렌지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daily 눈화장으로 추천드립니다. 에쥬아 로지 트윙클 글리터 섀도우를 발라 손으로 톡톡 해줬는데 이 반짝임 보이시나요? rose brown 베이스인데 실버 펄이 콱콱 박혀있어서 오묘해요. under에 발랐을 때 더 빛났던 에쥬아 글리터. 박제시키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사랑스러운 색감 아닌가요? 삼 호 스파클 오렌지의 여운을 뒤로하고 이번엔 핑크핑크한 일 호 핑크 로켓으로 넘어갑니다. 섀도우 팔레트 컬러 보고 놀라고 가격 보고 또 놀랐던 에쥬아 핑크 로켓. 말린 장미, 사연 있는 플럭, 쿨한 glitter까지 여름 cool tone인들 예쁘다고 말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베이스로 노란기가 도는 옐로우 섀도우를 사용했어요. cool tone 팔레트인데 이건 좀 warm스럽네요. 말린 장미 컬러를 eye hole과 under 전체에 넓게 여러 번 올려줍니다. 블러셔로 써도 예쁜 색감. 요즘 에쥬아 데일리 섀도우 팔레트 매일 쓰고 있는데 쓸 때마다 더욱 애착이 생기는 것 같아요. 로즈 버건디 컬러를 눈꼬리와 삼각존에 발라 눈꼬리를 좀 더 길게 연출해주세요. 쿨한 회보라 컬러 glitter를 손가락으로 쓱쓱 발라줬는데 이것도 아주 영롱 터집니다. 눈에서 축제가 펼쳐져요. 에쥬아 아이 글리터 삼 호 골드 스프링클을 눈두덩이에 퍼뜨려주고 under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 여리여리하게 해줬는데 어, 일 호 핑크 로켓 정말 섹시한 느낌이에요.
좀 더 화려한 것 같고 lovely하고 제가 아는 세상 수식어는 다 붙여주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정말 괜찮은 팔레트 에쥬아. 신생 화장품 브랜드 중 rising star라고 단호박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